옆 사람에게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수님의 비전을 실현하는 교회가 됩시다. 이렇게. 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에 말씀드렸지만, 어, 찬양대 찬양이 끝나면 박수 치지 마시고 아멘. 자, 시작. 아멘. 예, 앞으로 박수 안 칩니다. 예, 박수 치시는 분이 떡 내는 겁니다. 주일날. 예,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제가 누가 아멘 하는지 보겠어요. 예, 그냥 모든 찬양과 경배는 오직 한 분, 누구? 하나님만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에, 찬양대 찬양이 끝나면 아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교회 올해 표어가 뭐죠? 다 같이요. 예수님의 비전을 실현하는 교회입니다. 작년에는 예수님의 비전을 품는 교회였는데 올해는 실현하는 교회로 정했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실행해 나갈 수 있을 것인지 오늘 잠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교회에 주신 비전은, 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련 없는 그 나의 꿈, 야망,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원, 꿈, 소명을 비전이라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에 주신 마지막 지상명령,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비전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화목한 교회, 다 같이 화목한 교회. 예, 화목한 교회를 이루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셨잖아요. 그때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과 거기에 모인 제자들과 그리고 앞으로 생겨날 교회들을 생각하면서 마지막 중보기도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인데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게, 하나가 되려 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중보 기도가 왜 제자들의 하나됨과 교회의 화목이었을까요? 그것은 교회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사람이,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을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면 교회 안에서 서로 하나 되고 화목한 것으로 나타내야 된다. 이것을 지금 강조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어떻게 나타내냐면 교회 안에서 서로 하나 되고 화목한 것으로 나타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을 강조하신 거예요.
자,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 신약도 어, 새 계명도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다 같이 읽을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서로 사랑의 눈빛으로 좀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 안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 남녀끼리 절대 하지 마시고요. 예. 부부는 해도 되, 되겠습니다. 예. 주 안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하실까요? 음. 예. 예. 저는 새해 여러분을 이렇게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에, 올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 막 충만해서 이게 흘러 넘쳐서 여러분을 통해서 막 교회로, 또 가정으로, 또 이웃으로, 주변으로 막 흘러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여러분이 흘러간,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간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막 주변을 화평케 하고 화목케 하고 회복시키고, 아멘 안 하네. <laughs> 막 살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충만해야 흘려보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저수지가 되십시오. 은혜의 저수지가 되십시오. 뭐, 진짜 멋진 말 아니에요 이거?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 <laughs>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사모해야 주십니다. 예, 시편 백칠 편 구 절 보시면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구해야 주십니다. 기도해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좋은 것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래서 기도로 우리가 어, 얻을 수 있고 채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부어지는 그 자리에 자주 나가십시오. 그 자리가 어디예요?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거든요. 내일부터 신년 특새가 이십 일간 시작돼요. 좀 예, 다른 때는 별로 안 하는데 올해는 정말 어, 중요한 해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 왜냐하면 올해 이천이십 년이 이제 우리 교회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는 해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시죠? 그래서 우리 다 나오셔서 함께 참여해야 돼요. 새해 시작을 하나님께 기도로 시작하는 거, 이것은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믿음이냐? 올해도 이천이십 년 올해도 주님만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삶의 주관자이십니다. 이것을 결단하는 시간이거든요. 새, 새해에, 그것도 새벽에 나왔다는 것은 바로 그것을 얘기해요. 그리고 교회는 우리들의 기도로 든든히 세워져 갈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특새는요, 두 가지 놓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신년 부흥 사경회 때 우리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라고. 예, 그 기도하자. 예. 뭐 보수교단은 보면요, 부흥회 한번 하면은 막 세 달 전부터 기도를 준비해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십 일만, 예, 이십 일만 우리 새벽에 나와서 그때 참석한 우리 성도들에게 큰 역사가, 큰 은혜가 어, 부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비전센터 건축 이제 뭐 시작하거든요. 이월 달부터 공사에 들어갈지 몰라요. 그래서 이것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관해 주시라고 우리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다시 한번 기도하자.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여기 앞에 계신 권사님, 집사님들만 박수 쳤거든요. 여기, 여기는 올해 두 배, 세 배로 복을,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다 똑같은 동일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예. 자, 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첫 번째 본문 말씀에 화목한 교회가 되기 위한 비결이 나옵니다. 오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하면 거기에서 교회를 화평하게 하는 힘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예, 내가 화목해야지. 내가 인간적으로 마음속 결단하고 마음 먹어도 절대 화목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조금 불편한 사람을 보게 되면 이제 그 결단이 흐트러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 내 안에 있고, 그 다음에 또 동시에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내 안에 가득할 때 그 사랑이 나로부터 흘러나와서 주변으로 흘러가서 저절로 그냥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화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하게 하려면은 목회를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 희생이 필요해요. 봉사가 필요하고 희생이 필요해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희생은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닙니다. 사랑의 희생이, 사랑의 희생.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고 그 사랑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어떤 희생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부모가 자녀를 사랑의 희생을 합니다. 그잖아요. 예. 부모가 자녀를 위해 사랑의 희생을 하니 자녀가 평안하게 되고 살게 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 누군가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랑의 희생을 할 때, 이 사랑의 헌신을 할 때 교회가 평안해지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받는 증거로 나타내야 하는 것이 예수님 말씀처럼 화목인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이 교회에 주신 두 번째 비전은 다 같이요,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입니다. 전도와 선교에 힘쓰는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본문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너희는 가라. 그리고 제자를 삼아라. 세례를 베풀라. 이것을 한마디로 전도, 선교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전도. 네. 가라, 제자 삼아라, 세례를 베풀어라. 이것을 전도, 선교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가 어떻게 전도를 잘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요즘 시대에는요, 삶으로 보여주는 전도와 찾아오게 만드는 전도를 해야 돼요. 예, 찾아가는 전도보다는 삶으로 보여주는 전도, 찾아오게 만드는 전도 해야 됩니다. 시대가 그걸 요구해요. 자, 삶으로 보여주는 전도는 뭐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배우고 그 진리의 말씀을 살아내는 것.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게 삶으로 보여주는 전도예요. 먼저 믿은 우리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달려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살펴봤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사람 보고 교회 다닐 수 있게, 사람 보고 교회 다닐 수 있게, 이제 그 정도의 수준까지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지 않으면 이제 희망이 없는 거예요, 한국 교회.
찾아오게 하는 전도. 이거 뭐냐면 우리가 만성동에 비전센터를 세우는 일은 그 지역의 다음 세대와 젊은 세대들을 전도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심각한 게 뭐냐면 청소년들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백 명 전도하면은 세 명만 정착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미종족 복음화율 퍼센트율보다 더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외국으로 나가서 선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우리나라 안에 있는 이 청소년들을 전도하는 게 매우 시급합니다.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근데 이것을 비전센터를 세워서 이 중심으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비전센터를 세워서 그곳을 중심으로 아이들과 청소년들, 청년들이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우고 춤추고, 우리 교회 춤추는 청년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많이 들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머리에 물들이고, 예, 막, 음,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 모습이 저는. 어쨌든 막 춤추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으로 우리 어른들이 그런 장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건 우리 어른들이 협조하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 아비들이 꿈을 꾸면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하게 될 것입니다. 젊은이는 이상, 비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 아버지가 꿈을 꾸는 게 먼저예요. 다음 세대 신앙 전수를 위해서 비전센터 이 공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생각하고 이제 깊이 고민해야 되는 이 시점에 왔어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의 관점에서 이 비전센터 공간을 설계하고 건축해야 돼요. 젊은 세대의 관점에서. 비전센터 이 건물과 시설이 아이들에게 이리 와라, 어서 이리 와, 손짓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작지만 지금 지난주에 가보니까 어, 주차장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보니까 또 그러니까 그거 뭐 다 주차장 쓸 게 아니고 어, 뭐 기둥 세우고 그물이라도 쳐서 거기에 한쪽을 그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공 가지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요즘은요 또 옛날처럼 찾아가는 전도가 많이 힘든 시대예요. 문을 안 열어줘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비밀번호 눌러야 들어갈 수 있고요. 아예 들어갈 수도 없는 구조예요. 특히 그곳은 더 그러거든요. 그래서 신도시는요, 이 새로운 전도 전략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는데 그런 감동이 왔어요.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교육이라는 감동이 왔어요. 무슨 감동이 왔다고요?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교육. 아, 하나님의 자녀로 뱃속에서부터 양육하는 방법을 돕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것을 고민하고 연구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교회가 먼저 태교 트레이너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임산부들을 초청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이 뱃속에서부터 이 아이를 양육할 것인가, 응? 이것을 돕는 트레이너로서의 역할을 교회가 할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가 지금 꿈꾸고 있어요. 태아 성장에 좋은 음식이나 간식 잘 대접하면서 지역사회에서 태아 영적 성장 교실을 연다면은 이것이 신도시의 새로운 전도 전략이 될 것으로 저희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는 자연스럽게 아기 학교로 연결되고 교회 학교 영합으로 연결되게 할 것입니다. 지금 아기 학교도 준비 중에 있는데, 아기 학교는 뭐냐면 아기와 엄마가 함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신앙 교육을 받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이죠. 아기 학교를 통해서 젊, 젊은 그 지역의 젊은 엄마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네. 찾아오는 전도 방법입니다. 지금 음, 만성동에 지금 우리 비전센터 부지 주변에 이미 큰 교회들이 다 자리를 잡았어요. 네. 잘 잡았거든요, 지금 이미. 지금 우리 바로 옆에 있는 더, 더 온드리 교회가 거기는 지금 오늘부터 예배를 거기서 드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자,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우리가 세우는 비전센터는 다윗과 골리앗처럼 상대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내용으로 철저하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내용으로. 내용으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람에서 무덤까지 체계적인 신앙 교육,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우리 전주 성광교회만의 브랜드, 브랜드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이 전주에서 우리 교회만의 사역을 할 수 있는, 이 여기에 충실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사람들이 비전센터의 문을 열고 들어오잖아요. 그럼 바로 카페가 나올 수 있게 그렇게 지금 꾸미려고 하는 거죠. 예. 그렇게 지금 열린 공간으로, 어, 이 카페는 신도시의 중요한 전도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카페처럼 아늑하고 따뜻하고 평안한 공간이 되도록 만들어서 거기에서 지역 주민이 언제든지 소모임이나 휴식할 수 있, 있도록 찾아오고 싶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맛있는 커피를 무료로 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선교헌금을 받아서 제공을 한다든지, 주일에는 물론 성도들의 친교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용하게끔 지금 우리가 설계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찾아오게 하는 전도에 있어서 이 친교의 장소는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는요, 담을 헐어버려야 돼요. 여기 지금 다가동도 담 다 헐어버렸잖아요. 정말 잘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는 밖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안으로 어떻게든지 한 번이라도 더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모임 장소를 따뜻하게 하고 또는 여름에는 시원하게 만들고 무료로 커피를 제공하는 것, 이거 전도와 선교 차원에서 우리가 해야 됩니다. 이게 전도 사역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아, 문 열고 비전센터 들어오면 아, 카페네? 아, 우리는 카페로 들어간다. 이 느낌으로 우리가 비전센터 카페 친교실을 지금 설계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는요, 예배 차별화합니다. 만성동에서 이제 일부 예배를 드릴 거거든요. 거기에는 주로 청년들, 교사들, 그리고 그 지역의 젊은 이제 세대들이 오겠죠. 그래서 일부 세대 아홉 시 반에 드릴 거고요. 어, 열린 예배를 드릴 거예요, 거기서는. 그래서 또 청년 전도 집회를 열어서 청년 전도에 거기는 매진할 것입니다. 이 다가동은요, 중장년들에 맞는 예배로 다시 디자인할 겁니다. 열한 시에 드리는데 여기는 성가대와 성찬식 중심의 예전적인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예전적인 예배. 조용하지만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는 그런 예배를 지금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배 스타일을 두 가지로 하면은 교인들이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음, 자기가 선호하는 예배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어서 이십일 세기에 맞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갖추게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 예수님이 교회에 주신 세 번째 비전은요, 다 같이요. 교회는 양육, 신앙 전수에 힘써야 된다는 거죠. 예. 자, 두 번째 본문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동안 한국 교회가 어, 많은 교회들이 전도와 선교는 잘했거든요. 예. 예. 전화하세요. 예. <laughs> 근데 이 자녀들을 가르치는 일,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 일, 이 신앙 전수, 신앙의 대물림에 너무 실패해버렸어요. 소홀해버렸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지금 위기를 맞게 됐거든요. 젊은 사람들이 다 교회를 떠나가고 주일학교가 점점 문을 닫는 교회가 늘어갑니다. 예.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교회도 지금 어 이제 다행히 이제 유월 달에는, 유월, 칠월 달에는 주도로 가, 가게 되지만 지금은 오지 않아서 합쳐서, 합쳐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비공식적으로. 예. 그런 상황이에요. 자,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 신앙교육과 양육에 온 힘을 기울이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은 교회만 가지고 안 돼요. 가정에서, 가정이 중심이 돼서 교회가, 교회와 가정이 힘을, 힘을 합쳐서 해야 되고, 가정이 자녀 신앙교육의 이, 이 중심이 되고 교회가 가정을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 시스템이 뭐냐면 하가베르 교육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 세대 신앙교육과 신앙의 대물림에 힘쓸 것입니다. 하가베르는 하가라는 말과 하베르라는 말을 합친 말인데 이거 우리 교육자들이 만들어낸 말이에요. 다 같이 하가베르. 예, 이거 인터넷 쳐도 안 나와요. 우리가 개발했기 때문에. 우리가 인터넷에 아직 안 올렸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로고도 우리가 만들었어요. 로고도. 음. 하가베르는 하나님이 가르쳐준 신앙 전수 방법이에요. 신앙 교육 방법이에요. 근데 이것을 유대인들이 자기네들이 자기네인 것, 자기네 것처럼 사용, 사용해왔어요, 그동안에. 근데 사실은 이게 성경에서 가르쳐준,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준 신앙 교육 방법, 신앙 대물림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하가베르는 세 가지예요. 하가다, 하베르, 하베르 다른 말로 하브루타라고 합니다. 소스비 선포, 이 세 가지가 포함된 단어가 하가베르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만의 교육 방법이 아닌데 유대인들이 성경을 통해서 그 방법으로 사천오백 년 동안 그동안에 이렇게 교육을 해왔어요. 그들은 만 삼 세부터 만 십삼 세까지 십 년 동안 율법을요, 모세 오경을 완전히 하가다 읊조림을 통해서 다 암기해버려요. 십 년 동안. 그리고 그 말씀을 하가다 하다 보면은 궁금한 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답을 해주는 거죠. 그걸 질문하고 답을 하는 것을 하브루타, 하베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는 부모님에게, 부모님과 같이 그걸 하고, 학교 간 선생님하고 같이 하고, 회당에 가서는 예, 예, 랍비하고 그걸 같이 하는 것이죠. 그냥 계속 성경 교육만 하는 거예요, 거기는. 예. 그러니까 세계 유수 대학 있잖아요. 뭐 옥스포드라는 뭐 음, 하버드 이런 대학, 예일 대학 이런 데서 유대인 학교를 나왔다고 하면 그냥 인정해줘 버려요. 그냥 바로 대학원으로 바로 진학을 시켜준다니. 그 자격을 줘요. 예. 예. 그리고 성경 말씀을 어떻게 삶에 적용하며 살 것인가, 그것을 계속 학교에서, 가정에서, 회당에서 계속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잖아요. 그 내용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 탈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집에 가도 학교에 가도 회당에 가도 맨날 하는 게 뭐냐면 탈무드 공부, 성경 공부 두 가지만 하는 거예요. 예.
가정이 중심에서 이것을 하고 있어요. 부모가 자녀를 신앙훈련시키는 것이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올해 저희는 올해 사역에 패밀리 하가베르 사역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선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가정 예배를 회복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매일 생활하는 이 가정, 이 처소에서부터 말씀이 살아있는 장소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곳에서 먼저 힘을 얻고 지친 몸을 회복하고 능력이 회복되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만드는 것이죠. 패밀리 하가베르가 분명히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패밀리 하가베르는 신앙훈련 및 전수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수 있도록 자료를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근데 신청하시는 분만 할 거예요. 이것은 뭐 그냥 다 제공해 드리는 게 아니에요. 신청하신 분, 정말 이걸 하겠다 하신 분들만 우리가 다 매뉴얼과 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드리려고 해요. 부부와 함께하는 부부 하가베르는요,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을 더해, 더 깊이 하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부부 하바, 하, 하가베르는. 그 다음에 요즘에는 혼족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싱글 하가베르도 우리가 지금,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혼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에 맞춰서, 어, 나 비록 집에서 혼자지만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주님과. 온전한 주님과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해서 이것이 자신을 지키는 울타리가 될 것입니다. 이런 사역들이 가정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회가 자료를 제공하고 지원하는 시스템이 하가베르 신앙전수 시스템입니다. 네, 여러분 이 일에 적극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반드시 복을 받는다고 믿고 있어요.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한번 읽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리니. 아멘. 우리는 정말 읽기도 어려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세 살부터 십삼 세까지 십 년 동안 다 암송해, 하가다를 통해 다 암송해 버리니 얘네들이 세상에 나가서 무슨 일을 못하겠습니까? 성공하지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베르, 하가다, 하브루타를 통해서 말씀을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하니 성경대로 복을 받는 거예요. 노벨상의 삼분의 일을 다 차지하고요. 미국을 뒤흔들며 세계 민족이 뛰어난 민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들 이렇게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는 우리 교회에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새로운 미래가 여러분 그려지지 않습니까? 저만 그려지나? 다시 한번 할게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새로운 미래가 그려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다음 세대 신앙 전수를 계속해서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협력하십시다. 비전센터를 잘 건축하십시다. 다음 세대 신앙 전수, 신앙 대물림이라는 예수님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협력하며 나갑시다. 할렐루야. 그 일에 동참해 먼저 시작하는 게 내일부터 좀 새벽에 나와주세요. 예. 매년 하는 거 아니니까 예, 올해는 정말 중요한 해거든요. 그러니까 기도로 내일부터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허락하신 이 만성동 다음 세대 비전을 가슴에 품습니다. 그리고 하나 되어 협력하며 나아갑니다. 헌신하겠습니다. 기도로 늘 먼저 주님의 뜻을 물으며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실 새로운 미래를 꿈꾸며 그 비전에 헌신하며 봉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내게 있는 것으로 주를 위해 사용하면 내 삶이 풀릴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비전을 실, 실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